네, 안녕하세요. 꽃거지 한영준 코인트리 현장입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약 구십오 명의 우리 주민들에게 디스펜서, 어, 생필품을 나눠주러 가는 길이고요. 지금은 네, 툴룸 이제 초입에 들어갔습니다. 어, 초입에 들어왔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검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차가 이렇게 다 멈춰서 저 앞에서 아마, 어, 체온을 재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검사를 할 거예요. 그 이후로 이 툴룸 시내로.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나눠주는 거를 찍었기도 해야 되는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지금 사진 찍을 사람이 없어갖고 어, 그냥 대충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어갖고 일단 이것들을 나눠줄 겁니다.
Esto es para, esto es para, es una ayuda que les está enviando Juanito Luna y la Corporación de Corea para que ustedes se ayuden un poquito.
<laughs> 이거 바로 우리 우리 빠니네는 우와, 엄청 많습니다.
¿Sí?
수육류 네 개. 오, 아주 좋아요. 넉넉합니다. 자, 인증샷 아주 잘했어요.
Ah,
네, 저희가 나눠주는 것입니다. 가정마다 사람 숫자에 따라서 이렇게 박스로 구분을 해놨고요. 네, 기본적인 생수품들이 한 식량이 한 열흘치 정도 기준으로 일단 지급되고, 어, 매주 한 번씩 지금 지급되고 있으니까 지금 선생님 말로는, 어, 그래도 넉넉할 자, 우리 야
Sí, nos vemos.
저희들이 와서 가져갑니다. <laughs> 저희가 마스크가 없는 게 아니고 Tiene máscara, sí? Ah, ah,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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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brebocas, sí. 오케이.
¿Qué está haciendo?
여기 우리 네 명 일하는 아이들인데 지금 제가 일하지 말라고 먹을 걸 줬어요.
Trenza, trenza, ¿oyeron?
Y se comió el pan de elote que le regaló mi
Ay, sí estaba bien rico.
오케이, 또 배달도 완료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댁에 배달했는데, 어, 인증샷을 찍고 싶으나 지금 상황이 상황인 만큼 후딱 전달하고, 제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을 접촉해갖고 저도 지금 바이러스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랑은 이, 이제 이 상태가 좀 호전되면은 같이 소풍을 할머니랑 가기로 했어요. 자, 이제 또 다음 배달하도록 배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여기 보면은 사람이 넘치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다 문을 닫았고 어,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사람들이 다니지 않죠. 약국만 문을 열었고 지금 대부분의 관광업을 하거나 물건을 파는 곳은 이렇게 닫았습니다. 이제 이렇다 보니까 경제가 전체적으로 너무 침체돼서 뭐 사실상 한 일자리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가 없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아, 네, 후원해주신 우리 코인트리 모든 후원자분들, 어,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어, 한 번에 이 코로나가 지금 멕시코는 장기화될 예정이어서요. 저희가 한 주, 한 주, 한 주 이렇게 한 스텝씩 밟아가면서 필요한 것들 주민들에게 제공하고, 어, 더불어 이제 어떻게 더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을지 어, 고민해보고 네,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리비아 역시 집행됐고요. 그것들도 잘 보고 하도록 할게요. 단 스리랑카는 지금 현지 사정이 너무 열악해갖고 아예 이동이 불가능하고, 또 저희가 스리랑카는 정식 어, 인가가 나지 않았고 법인 인가가 나오지 않았고 지금 정부와 협력해갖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힘들기 때문에 어, 조금 시간을 두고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후원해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은 우리 아이들 오늘 받은 사진 보시면서 네, 마무리할게요. 네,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